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9월 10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4장 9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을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예, 로마서 4장 우리 전반부 어제 봤을 때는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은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오늘은 9절부터 17절까지는 행위로 되는 것도 아니지만 할례로나 율법으로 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면서 조금 더 좀 논리적인 어떤 이제 변증을 해주고 있는데요. 유대인들이 가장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인물 아브라함과 다윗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아브라함도 성경에 보니까 할례를 받았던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조금 성경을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조금 아는 사람이죠. 예, 생명의 삶에도 오늘은 이제 말씀이 이제 그런 거 잘 설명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9절 10절에 보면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 받았을 때 그랬느냐 무할례 받을 때 그랬느냐? 할례 받았을 때가 아니라 무할례시니라. 이것에 대해서 성명상이 이제 잘 설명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 받는 것은 몇 장에 나오냐면 15장에 나옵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반면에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17장에 나옵니다. 창세기 17장 1절과 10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러면서 10절에 보면 너희 중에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해가지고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것은 17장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15장 정도의 말씀은 75세 때 부름을 받은 상황의 그 시기고, 17장은 창세기 17장은 99세 때에 불러서 하나님께 나타나셔서 할례를 받으라 했으니까 몇 년 지난 후에요? 계산이 99 빼기 75 이렇게 <laughs> 하시면 되는데 10여 년이 이제 지난 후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긴 거는 아주 바울은 성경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사람들이 아브라함도 할례를 받았는데요, 조금 알고 있는 거죠. 적당히 알고 있는 거죠. 성경의 순서를 보면은 시간차가 10여 년 이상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논리적으로 증명을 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알아도 <laughs> 나름대로 다 각자의 논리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대로의 논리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목회자들은 그래도 가능하면 아니라 이제 모든 면에서 성경의 논리대로 따라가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성도나 아니면 또 이상하게 가르친 사람들은 자기 주관적인 논리인 거죠. 근데 성경을 모르면 틀렸는지 아닌지 맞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성경을 잘 알고, 로마서 그다음에 사도 바울이 도움이 많이 되는 것은 굉장히 이제 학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성경도 논리적으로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근거, 구원의 근거, 그 다음에 어떤 모든 믿음의 근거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 부분이 많아요. 그런 것을 우리가 참고해서 믿음의 기초를 세워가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으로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은 할례를 받기 이전의 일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그럼 우리가 믿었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이 자꾸 이렇게 감정, 내 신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니 그런 것도 포함이 되는데 그냥 어떤 실체, 내용이 없는데 내가 그냥 믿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꼭 그렇게 배웠다고. 옛날부터 신앙을 내 확신을 강하게 가지면, 그래서 의지가 강한 사람 믿음이 좋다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적인 믿음인 것은 의지가 강한 사람이, 그 사람이 신념이 강하고 아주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굽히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강하다는 뜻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을 때 그게 믿음인 거예요. 나는 내가 그냥 의지가 강한 사람은 아무거나 믿으면 믿음이겠네요. 그렇지 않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다 여겨심을 받았다 할 때는 아브라함이 믿은 그 믿음의 내용이 뭐냐가 되게 중요해요. 아니, 아무거나 믿고 그냥 고집 세면 됩니까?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언약하신 내용을 믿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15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아까 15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의로 여겼다는 하잖아요. 15장 6절에 믿으니 의로 여김 받았다. 근데 1절부터 4절까지가 뭐냐면 그 믿음의 내용인 거예요. 믿음의 내용. 그 믿음의 내용이 뭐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환상 중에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고 이렇게 오늘 오셨습니까? 하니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늘 기도하고 있던 게 뭐냐면 상속자가 없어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했지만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살다 보면 내 종인 엘리에셀이 상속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사람이 너의 상속자가 아니라 너의 몸에서 날 상속자가 되리라. 지금 75세인 아브라함에게 이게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이미 오랫동안 기도를 해왔단 말이에요. 지금 75세가 되도록. 이제 나이가 옛날에 아무리 오래 살았다 그래도 75세는 아이를 가질 나이가 아닌 거죠. 부인도 마찬가지고 너무 오랫동안 기도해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상식적인 상속자가 자기의 종이라는 것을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자꾸 믿어지는 것처럼 <laughs> 예, 아브라함도 지금 믿기를 못했는데 우리가 믿어지는 것처럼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 믿어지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디까지 말하냐면 아직 자식도 없는데 너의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되리라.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아, 자꾸 믿어지는 척을 하시네. <laughs> 안 믿어지겠죠. 근데 아브라함은 그 언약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정말 믿을 수 없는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아브라함은 믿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감이 오실래나 안 오실래나 모르겠네요. 신약에도 우리에 향한 약속들이 많아요. 구약에도 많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여러분 믿어지세요? 안 믿어지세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믿어지면 의로 여기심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약속이 없어서 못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상식과 안 맞을 때 안 믿어요. 사람들이 말씀에 있지만 사람들이 안 믿어요. 그래서 그거 고집 세다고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죠. 아니 상식이 안 맞는데 어떻게 믿냐 이거를요. 네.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주관적인 믿음이 아니라 성경적으로 객관적인 약속의 근거에서 믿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의롭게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믿습니다 할 게 아니에요. 아유, 저도 그렇게 해요. <laughs> 저도 그렇게 하죠. 하나님 앞에 고백도 하고 이렇게 저도 다짐도 하고 하는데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믿는 실체의 내용이 뭐냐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고 믿어야 된다는 거죠. 믿습니다 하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약속하신 성경의 언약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뭐 아무거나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냥 믿습니다, 주실 줄은 믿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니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면 그 안에 우리가 원하는 거 보세요. 원했잖아요. 자식을 갖기 원했잖아요. 근데 오랫동안 안 됐잖아요. 안 될 줄 알았잖아요. 이제는 믿음이 사그라들 때였어요. 어떻게 보면 믿음을 포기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서 그게 아니라 너의 생각대로만 내 계획이 있다 할 때 그때 믿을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50살까지는 믿을 수 있겠죠. 아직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60살 되면 아, 이건 이제 믿기 어렵겠는데 75세 되면 못 믿을 상황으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님은 아니다, 너의 믿음이 아니라 나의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셨을 때 정말 그때 믿을 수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는 그런 수준이지 그냥 우리가 고집대로, 의지대로, 신념대로 강인함을 가지고 밀어붙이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바른 언약, 하나님 우리를 향한 섭리와 계획이 이루어질 줄 믿고 우리의 생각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줄을 항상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귀한 말씀 있잖아요. 기록 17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함과 같으니 그가 믿는 바, 아브라함이 믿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할렐루야. 이 믿음에까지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17절 했다고 끝나는 건 아닙니다. <laughs> 이런 믿음을 아브라함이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믿음을 의롭게 여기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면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 이렇게요. 무할례를 받았을 때지만 이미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셔서 모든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면서 이름이 바뀌는 게 15장, 17장 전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분명히 어떤 사람들은 아브라함도 할례 받았던데요, 이렇게 어설프게 말하는 것에 대한 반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얘기를 13절에도 계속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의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내가 자식이 있지도 않을 때부터 믿었던 믿음이지 가능성이 있을 때 믿었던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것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잘 점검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가능성이 있을 때 믿는 것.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 차이는 뭐예요? 내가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기도 잘 안 하더라고요. 결국 엎드릴 때는 내 능력으로 안 된다는 걸 알 때예요. 기도한 사람은 그걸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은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으니까 기도 안 하고 하다 하다가 안 될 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의 기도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거죠. 할 수 없을 때, 또 모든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결국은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그거 인정 안 하면 뭐 굳이 오늘은 내가 살만하니까 기도 안 하고 내일은 못 살겠는데 그럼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식인 거예요. 사람들의 기도라는 수준이, 믿음이라는 수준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절대적인 믿음을 가졌다. 물론 절대적인 믿음을 가졌다고 그의 삶이 완벽했느냐? 아니요, 실수하죠. 그러나 절대적인 믿음을 갖고도 실수하는 것과 믿음 자체가 없어서 실수하는 건 다른 차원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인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완벽하게 살아갔기 때문에 교회를 나오느냐, 예수 믿느냐? 그렇진 않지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었다는 걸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걸 믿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우리의 죄를 사했다는 걸 믿고 신앙생활하는 건 다른 차원인 거죠. 그렇게 못 살기 때문에 아, 나는 자신이 없어서 교회를 안 다닌다? 이게 엄밀하게 말하면 교만인 거죠. 너가 자신 있을 때가 언제냐는 거 도대체. 네가 자신 있을 때가 언제 믿을 거야? 그러면은 그게 평생 가도 믿을 수가 없을 건데요. 사람이 자신 있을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나이가 들어갔는데 점점 인생에 자신이 생깁니까? 오히려 자신이 떨어지죠. 근데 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인생에 대한 진지한 고찰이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 너무 그 사람에 대해서 배려는 해야 되지만 맞춰줄 수가 없는 거죠. 그 사람의 생각대로 구원이 이루어지면 그게 자기가 하나님이지 뭐 하나님이 따로 계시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뭐예요? 내가 준비가 되면. 준비는요 평생 가도 안 돼요. 사실 우리가 믿었지만 우리가 완벽해지고 있습니까? 온전해지고 있는 거지 완벽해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내가 준비가 다 되면 나오겠대요. 그건 은혜가 아니라는 거죠. 어저께 말한 그냥 보수의 보수, 일한 대가를 받는 거예요. 내가 완벽해서 구원을 얻는 건 그거는 대가를 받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나오죠. 그거는 은혜가 아니라 보수니라. 일한 사람이 대가를 받는 건 당연하다. 그런데 일하지 않고도 하나님은 주시는 은혜가 있으니 그것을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이라고 말을 하고 은혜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며 받았기 때문에 은혜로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말씀을 이제 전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거죠. 주신 언약의 말씀을 들었으면 들은 대로 믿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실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우리가 어떤 대가에 대해서 믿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율법과 우리 믿음의 관계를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율법이 구원을 얻는 조건이 아니라, 그러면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버려야 되는가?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고요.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도 무엇이 죄인지 죄에 빠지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율법은 구원의 조건으로서가 아니라 율법을 깨우치고 죄에 대한 분별력을 갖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 율법을 잘 아는 것이 유익이지 율법을 모르고 지키지 않는 것이 유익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우리 13절 아까 봤지만 다시 한번 봅니다. 예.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 하나님 언약 의로 여기심 받는다는 것, 이게 구원이랑 같은 맥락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구원은 율법으로 되는 건 아닌데 14절입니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그런데 15절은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율법이 없으면 뭐가 죄인지 뭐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는지 안 지켰는지 구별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역할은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13절에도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을 믿어야 믿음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믿음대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언약을 믿는 사람에게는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드려요. 17절 다시 한번 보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함과 같으니 그렇게 세웠을 때는 너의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대로 생각대로 역사대로 되는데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이루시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그가 믿은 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역사를 믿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아무것도 되지가 않고 있는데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 나를 보고 현실을 보면 자꾸 부정적으로 되는 거예요. 정말 믿는 사람들은 미래를 얘기합니다. 소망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역사를 얘기해요. 제가 능력이 있어서 뭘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으니까 하겠다는 거고 해야 된다는 거고 우리가 함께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브라함 믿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런 믿음이 없었어요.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고 말해줘도 믿지도 못했는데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이런 하나님 믿는 믿음이 아브라함에게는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아브라함을 부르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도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과 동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에게 정말 죽은 것 같은 우리의 삶을 살려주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소망 있게 하시고, 또 지금은 자식도 없고 또 다른 것도 없고 없는 것이 많아 보이지만 없는 것 가운데 있는 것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언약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되 하나님, 나의 의지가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언약에 의해서 성경의 말씀대로 믿는 믿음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없는 가운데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의지하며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없는 것이 많습니다. 우리가 또 때로는 죽는 것 같은 삶을 사는 우리도 있습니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 사랑의 열매, 성령의 풍성한 열매 맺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나누게 하시고 전파하게 하시는 놀라운 우리의 믿음의 삶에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